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도 아파트의 분양시장은 아직도 뜨겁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의 자료를 보게 되면 높은 청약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문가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서울 집값은 올라가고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외곽 지역인 경기도로 유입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재 통계청의 국내 인구의 이동 통계를 보게 된다면 서울에서 경기도로 이동하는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등 다수 교통개발이 진행되고 있으며 서울로의 접근성이 더욱 쉬워진다는 게 그 이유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업지는 경기도 성남 태평동에 위치해 있는 가천대 더포엠 앞서 경기도 집값 상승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천대 더포엠의 가장 큰 장점은 경기도이지만 강남 생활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분당 생활권까지 가능해서 위치적으로는 최상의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사업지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 7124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저층 지하 2층에서부터 최고층 지상 14층으로 330여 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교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권이라는 표현을 써서 말씀드렸듯이 가천대역 역세권과 태평역의 이동도 가능하며 강남과 분당, 송파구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두 정거장인 수서역에서 SRT를 이용해 전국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차량으로 이동 시에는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동부간선도로, 성남대로, 현릉로 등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도 이미 갖추어져 있으며 매우 좋은 환경을 볼 수 있는데요. 가든파이브, 현대아울렛, 스타필드, 이마트, CGV, 롯데월드, 가락시장, 인근 재래시장 등 빠르고 쉽게 이용이 가능하며 문화 쇼핑몰 등이 위치하고 있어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인프라의 장점 중 생활안전을 꼽을 수 있는데요. 태평 119 안전센터와 성남 수정경찰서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범죄 예방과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가천대 더포엠의 경우 지역주택조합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가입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자격 조건을 필요로 하고 있으며 724법을 적용한 사업지로서 안전한 사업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사업지입니다. 지역주택조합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인 인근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 시행사의 이윤을 빼고 진행을 하기에 저렴한 가격대가 형성이 되고 안전한 사업성과 저렴한 가격으로 현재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고 있습니다.
교통과 생활 인프라, 저렴한 가격까지 장점만을 가지고 있는 가천대 더포엠은 현재 홍보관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방문 예약은 필수로 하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고 자격 조건 및 기타 자세한 상담, 방문 예약은 해당 번호로 전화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